안녕하세요. 기니피그 하나 귀요미 드립니다. 오늘은 슬라임을 만들어 볼 겁니다.
근데 잘 안 될 때도 있어요.
저희가 짜놨고요. 뚜껑 열어놔.
응.
이제
아, 이제 물 넣을게요.
네, 물을 넣어주겠습니다.
여기 물 이만큼 넣었어. 우리는 원래 슬라임 물 많이 넣으면 안 돼. 이만큼만 넣어야 돼.
네, 됐어요. 그리고 테디베어 슬라임이라고 있거든요. 이걸 좀 넣어주겠습니다.
근데 멈춰도 슬라임을 그래서 soothing gel을 아 soothing gel 맞지?
이렇게.
soothing gel로 쓰고 있어요.
아, 이거 제몬이에요.
아 제몬이요?
제 시제몬으로 쓰고 있어요.
티 언니 제몬이. 자 이제 soothing gel 뭐- 뿌릴까요?
야, 수등지 쓰지 마.
자, 식물.
한 번만 짜면 한 번.
자, 엄마가 너무 많이 짰나? 자, 자, 이거 이렇게 막 너무 통이 크고 막대기는 너무 안, 안 돼가지고 과일을 위에 붙였습니다.
그다음 이게 액지 대신이에요.
그냥 물이지만
그래도 특별한 물이에요.
이게 섞여지겠습니다. 뭐 색소물이라 드세요?
아니 여기 안에 제가 뭐 특별한 거 넣었습니다.
뭐 넣었어? 그거 언니 스프레이 야 언니 스프레이인데 뭐 넣었냐 너?
아 장난이에요. 이거 그냥 물이에요. 그냥 여기 약통에 있어서 특별한 건데 근 아니 아니 스프레이.
뭐? 약통이 있다고? 특별해?
근데 이게 액지 같아.
얘들아 큰 가위 어딨어?
이거
아 이거 이래도 나무 막대기가 너무 짧은데 보세요. 보이시죠? 너무 막대가 짧아가지고 이번엔 연필을 꽂았어요.
야 언니 언니가 제일 좋아하는 거잖아. 여기 무려 빔빔빔빔 삐림빔빔 빔빔빔빔 삐림빔
이렇게 붙인 다음에 조금 그다음에 이걸 섞어. 됐다. 되고 있긴 있다. 이게 되네요.
자 오늘 언니 고, 곰돌이 슬라임 만
이미 넣었어요.
즐겁게 춤을 추고
이게 액체 대신이거든요. 이거 그냥 물인데 약간 되게 예쁘게 약간 지에게 오는 초록색 색을 넣었어요.
특별한 물 특별한 물 그랬다가 특별한지 알려드릴게요 왜?
좀 넣어줘. 이건 왜냐면 할머니가 준 스프레이라기 때문이에요.
그 다음에 따뜻한 물이에요.
따뜻한 물이 뭐가 특별해. 일단 이건 할머니가 준 스프레이입니다.
그 다음에 이게 유행이에요.
뭐라는 거야?
아 장난이야.
아, 좀 이상한데?
그 다음에 이거는 좀 예쁜 색깔이지만 좀
자, 이제 섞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했습니다, 제가. 너무 안 섞여가지고.
어우 손 아파. 저도 좀 도와줬어요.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그랬다가 이건, 이 슬라임은 되게 특별해요. 왠지 아세요? 야광이에요. 이거 야광풀이에요.
야광 이게
보시세요. Elmer's Glow in the Dark Glue.
그러니까 야광 슬라임이에요. 근데 다 되면 쿠키 영상에 올리겠습니다. 자, 다다다다다다.
야광이 슬라임에서도 되는지 보겠습니다.
네, 바다바바바바. 아! 근데 요한이 씨 이렇게 이거
네? 자, 이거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되면 댕기는 된 건데 이렇게 못 웃어요. 원래 이게 가능, 원래 이래요. 자, 이제 sprinkle 이렇게 글리터.
그 다음에 여기 sprinkle 있거든요. 무슨 색깔 있는지 보여줘.
근데 저희는 하얀색을 쓸 겁니다.
몇, 무슨 색깔 있는지 알려줘야 하잖아요.
네, 안 알려줄 거예요.
왜? 자 여기 보라색, 파란색, 초록색.
알려주지 마. 누가 알려주지. 자, sprinkle 조금 맞죠? 좀 더 넣을까? 아, 이거 다 썼네. 이거 이렇게 sprinkle을 만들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이렇게 글리터죠. 어이!
Oh no!
너무 많이 나왔습니다.
Oh my goodness!
좀 섞어주시겠습니다. 왜 이렇게 많이 넣었는지 글리터는 모르겠지만
세부품 많이 넣으면 괜찮을 거예요.
어 예쁘다 근데.
어 그래도 예뻐.
어 근데 섞으니까 예뻐.
했는지를 저희가 해도 되는지.
예쁘네요. 저희가 할게요. 어른들은 피그들 그리고 귀여 쬐끔 어린이들은 귀요미들입니다.
근데, 근데 이름 쓸데없는 일 해도 되지만 안 하는 게 좋고 엄마 아빠한테는 엄마 아빠한 아, 엄마 아빠한테 물어보고 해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우리는 그냥 하고 싶어서 합니다.
아 그리고 구독자 50명이 되면은 저희가 하루에 영상을 세, 음, 이렇게 두 개씩 올릴 거예요. 그래서 네 개 올릴 거거든요. 하- 한 사람 하온이랑 저랑 아, 두 하나씩 올릴 거예요.
이분 슬라임은 다 만들다가 한 개 실패했고 실패고 두 개 실패고 한 개 만들었어요.
챙겨다. 자 이렇게 예쁘죠? 일단 이렇게 밑에 밑에 있는 풀도 긁어주겠습니다. 아, 풀만 너무 밑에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자 이렇게 예쁘죠? 분명히 핑크풀로 시작했는데 아니 아파 왜 보라색이 될까?
네가 보라색을 많이 뿌렸잖아.
슬라임 만들었거든요.
컷.
보세요. 컷. 자 이거 보세요.
막대기.
네. 이거 슬라임을 만들었는데 이건 실패한 것 같고 그 다음 슬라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옛날에 만든 거 이건. 근데, 근데 이건 원래 소스 슬라임인데 우리가
보겠습니다. 자 이거 초 이렇게 T색이거든요. 막대기 부분 아시죠?
무슨 색이야?
파란색이 T T
키위? 티?
T
티어?
네. 아 근데 이거 좀 냄새가 안 좋네. 어.
어, 썩었나 보다.
썩었다 썩었어. 네 썩었습니다 이 슬라임.
썩은 색깔이었네.
아우. 어우, 코 아파.
제가 다시 슬라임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어 이거 냄새 좋네.
언니 이슬 이슬라인도 보여줘야죠.
아 그리고 망한 슬라임이 하나 더 있는데요.
이거는 치즈문으로 쓰고 있습니다.
네 이거 소스 원래는 슬라임으로 만든 건데
치즈문을 만들었어요.
치즈몬에 안 썩었어.
그건 썩었어, 안 썩었어?
이거는 영연한 색깔이지만 여기 이렇게 제대로 보여줘야죠.
냄새 좋아. 자, 이거 보세요.
여기 이렇게 영영한 색깔 보여줘야지.
아주 보라색에다가 투명색 너무 예쁘죠?
네.
너가 예뻐요.
이거 카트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아니 언니 아빠가 언니만 찍고 있어 지금.
자, 됐거든요? 이제 다 됐습니다.
30분 한 10분 정도?
보세요. 잘 되죠? 이거 원래 이렇게 달라붙어요.
아 옷에 좀 그만 좀 묻혀요.
이렇게. 이제 양안이 되나 보겠습니다. 컷. 제가 자는 방인데 오늘 여기 램프가 왔거든요. 뭐 저희가 침대에서 책을 너무 많이 읽어서. 근데 제가 여기서 try 해보겠습니다. 램프 먼저 끈 다음에 자 끄겠습니다.
제가 마법 보여드릴까요?
됐어요. 그리 보세요. 이게 그 통이고 슬라임. 어 되네.
우와 되네.
이게 되네?
통은 되는데 슬라임은 별로 안 되는 것 같은데?
보세요, 보세요.
반짝거리는 거 보여요?
아니, 카메라로는 통은 야광처럼 되는 것 같아.
조금
근데 슬라임은 별로 야광처럼 안 돼.
자, 진짜로는 이렇게 야광처럼 보이는데 카메라는 안 보일 수 있습니다.
아 아쉽다. 아쉽다.
음,
자, 불 좀 켜보겠습니다.
네, 제가 마법 보여드릴게요.
센, 센스 있잖아.
네가 아예 손으로 꺼서 센서가 안 되나 봐.
자, 이거 예쁘죠?
제가 마법 보여드릴게요. 제가 마법 보.
센서를 어떻게 쓰니? 이거?
아, 잠깐. 쇽, 쇽. 봐봐요, 이렇게 쫙, 쇽. 아, 다시 보여드릴게요. 잘못했어요. 제가 한 거예요.
끄는 건.
보세요.
응.
자, 보세요. 뜨든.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
안녕!
귀요미들이 제일 귀여운 거야.
기니가 먹고 있습니다. 기니 ASMR입니다. 기니 먹방인가?
컷. 이거 컷이라고요. 컷. 컷! 스타트 안 했는데?
아 언니 내 데스크에 뭐해?
먹는 게 제일.
아 맨날 내 데스크에서 이거다.
아니 아빠 스타트 안 했는데 뭐하냐?
그냥 이런 것도 그 쿠키 영상 넣어주는 거지.
네가 중간에 연결하는.
이거 그냥 쿠키 영상으로 해야겠다.
아빠 쿠키 영상 만들면 안 돼?
그건 언니 주.